마지막 펄 영상이에요. 이렇게 다 청소 끝내버렸고, 여기 혹시 후배들 필요한 거 있을까봐 모아놨고요. 여기 상원이 자리, 준영이의 빈자리, 재경이는 간지 너무 오래됐고, 저건 안 떼도 될 것 같고 냅둘게요, 저거는. 그래서 짜짜짜. 여기 이 층 침대, 김영민 이름 아직도 남아있고, 유지호. 얘들은 청소를 진짜 깨끗하게 하고 갔네. 여기는 못 본 걸로 하고, 자, 여기 개인적으로 이 방 괜찮은 것 같아. 되게 아늑하고 창문도 넓고 좋아요. 여기 침대 시트 다 벗겨냈고 깨끗하게 청소 끝냈고, 이 방 장점, 이 선풍기 이게 잘 됩니다. 이, 이 방 일 층 살면 특히나 혜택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아주 좋은 방이에요. 아, 진짜 저거 붙여놓은 거 괜찮겠지? 응. 가자 가자. 여기 식탁, 그래도 아직 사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별로 청소는 안 했고, 아마 내일 그 마리아가 온다니까 그때 다 깨끗해지지 않을까. 하, 챙길 거 다 챙겼고, 아 맞아, 마당. 원래는 여기서 고기를 구워 먹으라고 했는데 이제 한 번도 지켜지지 않았고, 저 수영장? 호수? 저거는 이제 솔로 하면은 물 맞는 곳이 되고요. 여기 요새 요 시즌에 이제 쥐가 엄청 돌아다니더라고요. 문 열어놓으면 안 될 것 같고. 아이고야. 아이고, 이거 버려야 되는데. 이상 펄 마지막 생존자 임채웅 이제 떠나갑니다. 안녕.